아마 이 영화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의 우리의 상황과 너무 비슷해서 화제가 됐던 영화가 하나 있었어요. 그 컨테이전이라는 영화였는데 그 영화를 보면은 완치자의 혈액을 주입하면은 거의 죽어가던 환자도 좀 살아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게 현실에서도 가능한 건가요?
가능합니다. 그게 아마 가장 확실한 치료제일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왜냐하면 우리 몸의 혈장이라 그러면 이제 피에서 맑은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아, 항체라, 영어로 antibody, 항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 항체들이 하는 게 뭐냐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나 아니면 곰팡이 이런 것들이 외부의 물질이 침입하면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일종의 그 무기를 만듭니다. 그 무기를 만들어 가지고 그거 딱 이제 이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에 맞춰 가지고 이 총 쏘듯이 들러붙게 이렇게 거의 뭐, 뭐 이렇게 총 쏘는 거 비슷한 총알 같은 겁니다.
어. 못 들어오게. 아. 싸우는구나. 가라고. 어.
예. 그래서 달라붙어서 그걸 다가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혈장에는 그런 항체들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분은 당연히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되는 항체가 이미 만들어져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다 처치한 거죠.
어.
그러니까 그분이 갖고 있는 혈장의 항체를 뽑아서 아픈 사람한테 넣으면 당연히 그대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공격하게 되는 거죠.
어. 그쵸.
뭐 제일 확실한 방법이죠.
어.
아, 그러면 지금, 지금 우리나라에 완치된 분들이 꽤 있으시잖아요.
백 퍼센트 치료제네요.
그럼 그분들한테 헌혈을 해서 혈액을 좀 받아서 좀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신 분들한테 좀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이상적으로는 너무나 좋은 치료법이고 서로서로 도우는 그런 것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상적으로는 되는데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의 피에서 뭘 해서 주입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뭐 알레르기가 있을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하는 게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어떤 예측 못하는 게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죠.
아.
음.
사람이 와서 혈장을 뽑고 거기서 이거를 뭐 어떻게든 처리를 하고 그걸 다시 그하고 이런 과정 자체가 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네.
비쌀 수밖에 없죠. 그게 아니라 렘데시비르 같은 그거는 그냥 조그만 신약 물질이지 않습니까?
네.
물질 그냥 이렇게 뭐 주사를 놓든지 간단하지 않습니까?
아.
약보다 더 비싸구나.
그 다음에 혈청이 많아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완치되신 분들의 혈청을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만 이천 명 정도 되니까 그분 이제 그분이 다 이제 이렇게 기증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오늘 보니까 총 칠십다섯 명 기증을 하셨구나.
뭐 나으신 분들한테서 기증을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 질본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음.
어.
만 천 명밖에 안 되지만 또 만 천 명의 굉장히 그 심한 그 환자들을 치료할 수도 있는 지금 현재는 가장 확실한 치료법이기 때문에 그 예.
네네네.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아침에 신문을 봤더니 그 신혼부부가요, 그 혈장을 그 기부하겠다고.
네. 완치자 부분가요?
네네.
예, 완치자 부부인데 아, 누구 하나라도 구할 수 있다면 그 얼굴 공개되는 게 무슨 이유겠습니까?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기증을 하니 다른 사람들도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면서 얼굴 공개하시고 그러면서 마중물 역할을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